먼저 박수 한번 칠까요? 구독자 만 명 돌파했습니다. 저희 베스트 댓글 이벤트 진행했는데 댓글 보면서 감개무량하더라고요. 여러 선생님들이 저희 도움을 받았다는 얘기 들으면서 힘이 좀 많이 났었고요. 이천이십 년도 칠월 일일 날 이거를 처음 시작을 했는데 한 오 년 정도 지났는데 대단하죠?
네, 뭐 면허 번호 상으로 삼만 명 좀 넘게 지금 치과 의사분들 계신데 그중에서 이제 액티브하게 활동하시는 분들 치면 한 이만여 분 될 겁니다.
음.
그중에서 절반 정도는 구독하고 계시다는 거고, 제 주변에서도 유튜브를 로그인하지 않고 보시는 분들이 대다수더라고요.
어, 맞아요.
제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웬만한 치과 의사라면은 모두 다 재선기를 보고 있다.
아, 아, 뭐,
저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좀 제 느낌에는 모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갈 길이 더 멀다.
좀 더
네.
네, 노력이 좀 필요해 보인다.
노력해야 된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 만 명이 넘나 했는데 이렇게 꾸준히 하니까 이 꾸준함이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러게.
저희가 지금까지 찍은 영상이 백 개가 넘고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제품이 백팔십 종,
팔십 개. 어우, 저희 일만 명 돌파 댓글 이벤트에 스페셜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었는데 우리 십 등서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댓글이 천오백이십 개 정도 달렸는데 저는 다 읽어봤습니다.
음. 아.
감동적이고 좀 뭉클하고 <laughs> 네. 요새 에스트로겐이 좀 많이 나와서 <laughs> 네, 작은 거에도 감동합니다.
그리고 십 등은 우리 김동원 원장이.
네, 십 등은 콕소 handpiece인데요.
어, 구 등이 아이콘입니다. 팔 등은 신흥 마스크, 칠 등은 바이트 임프레션 coping, 그 다음에 육 등은 우리 신원장이.
네, 지르코니아 폴리싱 관련 제품인데 뭐 지르마스터라든지 이런 것들.
음.
오 등은 지에스비 글러브.
지에스비라고 하는 게 가성비라는 거를 최근에 알았어요.
가성비.
<laughs> 어디 회사인 줄 알고, 아,
<laughs> 네. 아,
아,
이게 뭐지?
네.
막 이러면서 요번에 막
아, 네.
아, 나는 오늘 알았네.
댓글에도 올라오고 해서 <laughs>
아,
<laughs>
그걸 무슨 상품이라고 그러죠?
티비 상품.
그, 네, 그런 느낌의 상품을 네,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브랜드 같은 거잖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사 등은 휴프레디의 어트라우마이어 포셉.
참 발음이 어렵죠.
네, 어트라우마이어 포셉입니다.
<laughs> 어.
손상, 외상 없는 포셉인 거잖아요.
네.
네, 그거만큼 뭐 치아를 잘 잡고 부러지지 않게 중간에 네, 잘 잡아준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거 다른 게 포셉이 거의 생각이 안 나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일 등서부터 삼 등까지 남았는데 일 등이 원 플러스 원이고 이 등, 삼 등이 투 플러스 원.
네.
네.
삼 등은 프로파 파일인데요. 나이타이 파일계를 거의 석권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더 이상 광고가 필요 없는 그런 제품이죠.
네.
이 등은 우리 김동원 원장님.
이걸로 시작했어요, 저희도.
<laughs>
이게 없었으면 저희도 없었을 것 같은
네.
네.
제품인데 드라이지고 한번 써보신 분들은 더 이상 다른 걸 생각도 안 하시는 그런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지열과 치은 이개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네.
자, 영예 일 등은 뷰티필 플로우 레진입니다. 대박이죠.
네.
<laughs> 일단은 색상도 훌륭하고 여러 가지 점도가 있어가지고 여러 선생님들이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시는 중인 것 같습니다. 이게 원 플러스 원입니다. 이번 기회에 <laughs> 많은 구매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없는 기회이니.
네, 네.
<laughs> 이게 기한이 있다면서요?
원 플러스 원은 대박이죠. 네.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딱 일주일.
네요. 우리가 댓글을 쭉 읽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두 명씩만 좀 뽑아볼까요?
네. 원래 저희가 공지하기로는 다섯 분에게 숙박권을 드리기로 했는데 좀 아쉬워가지고 저희가 두 명씩 하면 여섯 분 이렇게 해가지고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베스트 댓글 첫 번째, 삼행시 써준 분이 두 분 계시는데 <laughs> 이소연 원장님, 제,
제주는 선생님들이 부리고,
선,
선물 같은 내용은 저희가 받으니.
기쁘기 한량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네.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희 이런 거 참 좋아합니다.
<laughs> 자, 다음 댓글.
<laughs>
여인호 원장님께서 쓰셨는데 슈프리디의 기구가 그 신차로 원장님께서 혼수처럼 오래 쓰는 기구다라는 말에 감동받으시고 잔뜩 사두셨다고 하셨거든요.
네.
확실히 저한테도 와닿는 그런 문구라 제가 뽑아봤습니다.
제가 뽑은 댓글은 엄성호 원장님인데요. 뷰티필 레진에 대해서 장점을 일곱 가지나 이렇게 뽑아가지고서는 장문의 글을 써주셨는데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서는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 음. 아, 그 다음 댓글은 이제 드라이지를 정말 많은 분들이 써주셨는데 송찬호 원장님 드라이지에 관한 내용이 좋아서 네, 베스트 댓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정종훈 원장님께서 bite impression coping을 김양수 원장님이 소개해 주셨다고 그거 보고 그 제품 사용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고, 직원 교육할 때도 그 영상으로 하니까 바로 직원들이 잘 써서 너무 좋았다. 여기 두 분이 언급된 거 좀 아쉽게도 저는 언급이 안 됐더라고요. <laughs>
최동진 원장님께서 와이디엠 오토 크라운 리무버에 대해서 써주셨는데 요거를 뽑은 이유는 저도 너무나 잘 사용하는 제품인데 언급이 별로 없어가지고 섭섭했는데 이 최동진 원장님께서 언급을 해주셔서 기쁜 마음에 뽑았습니다.
아, 오토매틱 리무버는 없으면 안 되는, 네, 기구죠.
아, 너무 좋죠. 네.
저희가 재선기를 처음 계획했을 때 저도 그렇고 다른 원장님도 그렇고 맨날 쓰던 제품들만 사용하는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새로 나온 제품들, 그리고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을 우리가 한번 써보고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자 라는 계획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사용하는 원장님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옛날보다 비용적으로 많이 세이브가 됐다, 그러면서 더 좋은 재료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라는 칭찬을 많이 듣고 있어서 저희도 참 보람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초심 잊지 않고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제품을 다 훑는 그날까지.
네.
<laughs>
가성비만 따지는 게 아니라 비싸도 저희 진료 퀄리티를 올리고 뭐 조금이라도 체어 타임을 줄일 수 있는 제품을 주로 쓰기 때문에 그냥 재료 비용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쓰는 편이거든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는 이유는 진료의 퀄리티를 확 올려주고 이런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참 좋은 많았죠. 음. 어, 동,
그래서 저희 치과가 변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좀 자신 있게 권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나도 새로운 제품 써보면서 예전에 썼던 제품들만 보통은 이제 바꾸기 힘들잖아요. 새로운 제품 쓰면서 나 자체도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도움되는 그런 여러 가지 노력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예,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